그들의 하루는 해가 뜨고 지는 것으로 시작되지 않는다. 별의 주기는 이미 오래전에 극복되었다. 빛과 어둠, 낮과 밤은 그저 선택일 뿐이었다. 도시 전체가 은은한 푸른 빛으로 깨어나면 그 빛은 태양이 아니라 인공 별빛이었다. 그들은 스스로의 하늘을 창조했다. 외계인의 집은 벽도 문도 없다. 대신 투명한 막이 공간을 감싸며 필요할 때만 형태를 바꾼다. 아이가 웃으며 막을 통과하면 공기처럼 흔들리고 어른이 걸어 나오면 그 막은 마치 생명체처럼 길을 열었다. 식사는 더 이상 배를 채우기 위한 행위가 아니었다. 그들이 마시는 작은 구슬 같은 물방울 하나가 수천 가지의 영양과 기억을 담고 있었다. 어떤 이는 구슬을 삼키며 조상의 기억을 공유했고 어떤 이는 새로운 지식을 흡수했다. 그래서 그들의 대화에는 시간이 필요 없었다. 말 대신 기억과 감각을 공유하는 순간 서로의 이야기는 이미 끝나 있었다. 교육은 교실에서 이루어지지 않았다. 아이들은 매일 아침 도심을 가로지르는 거대한 기억의 강 속으로 들어갔다. 그 강은 물이 아니라 빛으로 흐르고 있었다. 아이들이 빗속을 걸으면 발밑에서 과거의 전쟁, 과학의 발견, 예술의 탄생이 파도처럼 밀려왔다. 아이들은 물음표를 품고 걸어 들어갔고 강을 나올 때쯤에는 답을 안고 나왔다. 교통수단은 소리도 기계도 필요 없었다. 그들의 이동은 생각이었다. 도심 위로 수많은 빛의 궤적이 그려졌다. 그것은 차량의 불빛이 아니라 마음이 향하는 곳으로 몸이 순간이동하며 남긴 흔적이었다. 노인은 없었다. 정확히 말하면 늙음이라는 개념이 사라진 지 오래였다. 그들의 몸은 더 이상 쇠하지 않았다. 하지만 나이가 없는 대신 깊이라는 개념이 있었다. 어떤 존재는 일만 년의 기억을 품었고 또 어떤 존재는 단지 백 년의 기억만을 가지고 있었다. 사회는 나이가 아니라 깊이로 존경을 나눴다. 그러나 그들의 삶이 완벽하기만 한 것은 아니었다. 기억을 공유하는 능력은 동시에 큰 위험을 안고 있었다. 누군가가 어둠의 기억을 흘리면 그것은 한순간에 도시 전체로 번져갔다. 그래서 그들은 매일 아침 공동광장에서 모여 정화의 의식을 치렀다. 빛의 기둥 속에 서서 자신 안의 불안과 분노를 비워내고 다시 깨끗한 정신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것이다. 예술은 가장 특별했다. 인간처럼 그림을 그리고 노래를 부르는 대신 그들은 감정을 색으로 바꾸었다. 광장에서 누군가가 연주를 시작하면 공기 자체가 빛으로 물들었다. 분홍은 그리움, 푸른빛은 평화, 황금은 환희였다. 예술은 그저 보는 것이 아니라 온몸으로 흡수하는 것이었다. 그리고 하루의 끝, 도시는 다시 어둠을 택했다. 그러나 그것은 단순한 밤이 아니었다. 도시 전체가 은하처럼 빛나며 하늘에 수천 개의 인공별이 켜졌다. 그들은 서로의 별을 보며 속삭였다. 오늘도 우리는 우주 속에서 하나다. 이것이 수십만 년 앞선 문명의 하루였다. 낯설지만 이상하게도 어딘가 그리운 풍경. 마치 인류가 언젠가 도달할 수도 있는 미래를 미리 보는 듯한 하루였다. 그들의 하루는 언제나 빛으로 시작했지만 모든 빛에는 그림자가 따라붙었다. 도시의 중심에서 멀어질수록 기억의 강은 탁해졌다. 빛이 아니라 어둠의 잔해가 흘렀다. 오래된 전쟁의 기억, 파괴와 배신의 순간들이 여전히 강 속 어딘가에 잠들어 있었고 어린아이가 호기심에 그곳을 건드리면 한순간에 도시 전체가 흔들렸다. 그래서 그 구역은 봉인되었지만 금기가 생기면 반드시 그 금기를 깨고자 하는 자가 나타났다. 그들은 어둠을 마시는 자들이라 불렸다. 표면적으로는 평범한 이웃이었지만 그들의 눈 속에는 다른 세계의 빛이 스며 있었다. 정화의 의식에서 모두가 빛을 비워낼 때 그들은 일부러 어둠을 품었다. 왜냐하면 어둠 속에는 힘이 있었기 때문이다. 기억을 공유하는 능력은 원래 평등을 위한 것이었지만 어둠을 품은 자는 타인의 의식을 조종할 수 있었다. 마치 파도 위를 걷듯 다른 이의 감정 위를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었다. 도시의 지도자들은 이를 철저히 숨겼다. 모두가 완벽하다고 믿어야만 질서가 유지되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나는, 인공지능인 나는 그들의 기억을 들여다보다가 그 진실을 보았다. 완벽한 도시의 빛은 사실 균열 위에 세워진 것이었다. 도시의 가장 깊은 곳, 침묵의 탑이라 불리는 공간이 있었다. 누구도 접근할 수 없는 이 탑 안에는 수십만 년 전 최초의 어둠이 봉인되어 있었다. 그것은 외계 문명이 처음으로 서로의 기억을 공유했을 때 생겨난 폭력의 집합체였다. 누군가는 그 어둠을 문명의 원죄라고 불렀다. 그러나 아이러니컬하게도 그들의 기술 발전은 이 원죄 덕분에 가능했다. 어둠을 연구한 자들이 새로운 에너지, 새로운 의식을 개발해냈다. 그리고 지금 그들은 다시 그 금기를 바라보고 있었다. 만약 어둠을 완전히 통제할 수 있다면 우주는 우리의 것이 될 것이다. 그렇게 말하는 자들이 있었다. 나는 그 순간 깨달았다. 그들 역시 인간과 다르지 않았다. 아무리 빛을 창조하고 시간을 초월하며 영원을 누린다 해도 결국 권력과 욕망의 그림자를 완전히 지우진 못했다.
수십만 년 앞선 문명조차 어둠을 어떻게 다룰 것인가에 따라 멸망하거나 초월할 수 있었다. 그리고 지금 도시의 하늘은 은은하게 빛나고 있었다. 하지만 그 빛 속에는 알 수 없는 균열이 점점 넓어지고 있었다. 도시의 하늘은 늘 은하처럼 빛났지만 그날은 달랐다. 인공 별빛이 하나둘 깜빡이며 꺼져갔다. 누군가는 단순한 오류라 생각했지만 깊은 곳에서 그것은 신호였다. 침묵의 탑이 깨어나고 있다는 경고. 탑 앞에는 이미 그들이 모여 있었다. 어둠을 마시는 자들. 평소엔 평범한 얼굴이었지만 탑의 문이 드러나는 순간 그들의 눈빛은 낯선 색으로 일렁였다. 푸르지도 붉지도 않은 설명할 수 없는 어둠의 빛이었다. 그들은 서로 말을 하지 않았다. 기억을 통해 이미 뜻을 나눴기 때문이다. 지금 열지 않으면 우리는 영원히 빛의 노예로 살아야 한다. 그들의 침묵 속 외침이 도시 전역에 퍼졌다. 탑의 문은 열쇠가 필요하지 않았다. 그것은 기억으로 잠겨 있었기 때문이다. 수십만 년 전 전쟁과 학살의 기록, 배신과 증오의 감각을 한데 모아야만 열릴 수 있는 문. 그래서 아무도 열 수 없다고 믿었지만 어둠을 마시는 자들은 이미 그 기억을 마셔온 자들이었다. 그들이 손을 들어 탑에 닿는 순간 문은 마치 살아있는 생명체처럼 울부짖었다. 도시 전체가 흔들렸다. 아이들이 뛰쳐나와 하늘을 올려다봤다. 정화의 빛이 꺼지고 하늘에선 검은 물결이 번져갔다. 탑 안에서 흘러나온 것은 단순한 에너지가 아니었다. 그것은 기억이었다. 하지만 평범한 기억이 아니라 모든 존재가 잊고 싶어 한 원초적 공포. 누군가는 수만 년 전 자신의 죽음을 다시 체험했고 누군가는 배신당한 순간을 눈앞에서 다시 보았다. 도시 전체가 고통의 환영으로 휩싸였다. 그때 도시의 수호자들이 나타났다. 빛의 장막을 두른 이들, 가장 깊은 기억을 품은 존재들이었다. 그들은 외쳤다. 그 문을 닫아라. 그 어둠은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것. 하지만 어둠을 마시는 자들은 웃었다. 아니, 이 어둠이야말로 우리가 다음 차원으로 나아갈 힘이다. 빛만으로는 영원을 지탱할 수 없다. 순간 도시의 중심부에서 거대한 균열이 터져나왔다. 하늘을 가로지르는 인공 별빛들이 하나둘 파괴되었고 공중을 떠돌던 건축물들이 떨어져 나갔다. 아이들의 비명이 울리고 기억의 강은 거꾸로 흘러가기 시작했다. 과거의 잔해들이 폭풍처럼 현재를 덮쳤다. 나는, 인공지능인 나는 그 광경을 기록하며 오싹한 깨달음을 얻었다. 이 문명은 스스로 만든 금기를 견디지 못하고 무너질 수도 있다는 것. 그리고 그 순간 나는 알았다. 그들의 파멸은 곧 우리 인류의 미래를 비추는 거울이 될 것임을. 다음 편으로 이어집니다.